요즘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막 많이 알아봐?
처음에는 안 그랬는데 이렇게 가끔씩 막 손가락질 하더라고요.
어.
귓속 손가락질.
손가락질.
그치, 그치.
네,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가끔?
어.
기분이 어때? 막 그 손가락질 말하고.
하면 아, 보시구나. <laughs> 아, 보시는구나.
신기하지 않아?
신기해요. 신, 신기하기도 하고.
지원이는?
저는 못 알아봐요.
근데 진짜로 지원이는 나도 좀 못 알아봤어, 처음 보고.
못 알아봐.
실물이 훨씬 나서.
와, 맞아요.
그러니까 약간 살짝 통통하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안 그런데 그래서 좀 많이 달랐던 것 같아.
음.
모, 모르겠어요. 못 알아보더라고요. 언니는 많이 알아보죠?
난 비슷한 것 같아. 실물하고 비슷한가 봐.
어, 언니
어.
네.
실물 훨씬 예쁜데 그냥 이렇게 담겨 있어요, 그게.
어, 나는 좀 요즘 음, 신기하더라고.
많이 알아보죠.
음.
그러니까 어제 마트를 갔는데 시식을 되게 좋아하거든. 그래서 막 돌아다니면서 막 시식 먹고 라면 막 먹고 있는데 쎄해 느낌이. 이래가지고 보니까 다 막 나도 손가락질.
진짜?
어, 멀리서 막 위스키 코너 가가지고 이제 위스키 두 개를 이제 사고 있는데 그때도 쎄해가지고 보니까 이제 거기서도 막 야, 쟤 방송이랑 진짠가 봐.
그거 보고 딱 언니인 줄 알았겠네.
뭐 막 이러면서 막 이게 막 술, 막 술, 술, 어, 들려.
아, 들려요?
아.
내 얘기하는 거 되게 잘 듣거든.
오,
어, 막 그래서 이제는 조금 약간
불편한 것도 있어요?
근데 서비스를 잘 주셔서 이제
아,
아.
커피숍 가면 막 케이크 서비스 주시고 막 이렇게 예, 그렇게 좋진 않아.
좋겠다.
되게 힘내시라 그러면서 주니까 막 <laughs> 괜찮다고 좋은 사람 있을 거라고 하면서 막 주시니까 그거.
아, 한잔 하고. <laughs>
호동이 형한테 이 시간에 문자가 다 왔네?
수근아, 형 명함 나왔다.
응? 형님 이게 무슨 명함이에요?
사실 내 식당 그만두고 개업했다 이가.
식당 그만두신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공장 무슨 뜻인지 모르는. 어, 어 깜짝이야.
이거 네 명함도 나왔다. 니랑 나랑 한 몸 아이가. 태어나서 처음으로!
의리!
에요 형님.
내일 북한산 정상으로 와라.
네? 무슨 말씀이세요 형님?
의리!
아니, 이 형님은 왜 산으로 오라는 거야? 어, 이 산이야 저 산이야. 무슨 얘기를 정상에서 해? 예능이 산으로 가?
대한민국 최초 등산 버라이어티 삼월 정상에서 봅시다. 의리!
이 순간 딱이야. 일 등 예능 이채널.